예, 안녕하세요. 수니다육입니다. 오늘은 진짜 며칠 만에 하우스에 와서 이렇게 영상으로 짧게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 날씨가 엄청나게 뜨겁네요. 살이 데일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참 물러가기 딱 좋은 그런 <clears throat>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걱정이네요. 비가 온 데다 대고 뜨거우니까 걱정이에요. 와, 예뻐라. 이런 선인장들이야 밖에 있는 아이들인데 괜찮은데 저쪽에 이런 바위솔들도 그냥 괜찮거든요. 밖에 애들이 조금 걱정스럽기는 해요. 다른 아이들. 이런 바위솔 종류들은 얘네들, 얘네들도 바위, 그런 종류인데 월동을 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조금 얻어다가 이렇게 심어놨거든요. 저쪽에 번져 놓으려고 큰 데다가. 음, 너무 예뻐요. 아, 지금 애들이 그냥 통통해졌어요. 이제 예쁘게 잘 돼야 될 텐데. 이렇게 잘 세워놓고 영상이 찍어놓은 게 홀라당 날아가 가지고 다시 이렇게 하나 찍고 있습니다. 이따가 <laughs> 쓰려고. 햇빛 때문에 보이지는 않아요. 지금 제가 그냥 막 대충 찍는 거예요. <laughs> 그림자 있을 때는 조금 보이는데 햇빛이 많이 있는 데는 안 보여가지고 영상을 하나 날려보내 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네요. 이따 또 잊어버릴까 봐 미리 담아 놓는 거예요. 음, 너무 예쁜 요즘에 바위솔들이 많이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한창, 그죠? 바위솔들이 지금, 지금 옮겨 심어 놓은 것들인데 얘들이 이제 자리를 요대로 잘 잡아야 돼요. 비가 이제 그만 좀 왔으면 좋겠는데. 요것도 달개비도 그 무슨 달개비라고 하는지 이름은 몰라요. 엄청 예뻐요. 색깔로 칼라별로 되죠. 무늬 달개비인가? 얼룩무늬? <laughs> 무슨 그런 달개비 종류 같아요. 그죠? 이렇게 담아서 여러분들하고 인사드릴 거 지금 예쁘게 담고 있습니다. 예쁘게가 아니고 그냥 막 담아요. 얘들이 꽃대가 빨리 올라와야 돼. 이거 큰일 났어. 여기서 올라와가지고 이거 어떡할 거야. 이게 세상에 이거 봐요. 어떻게 말할 수가 없이 꽉 채갖고 얘네들 모주 힘들어져서 큰일 났네. 조금 더 올라와야 잘라내는데 지금 잘라내면 안 될 것 같아서, 그죠? 요것이 지금 한 무더기가 이렇게 쫙 올라와야 되거든요. 올라오면 그 대궁을 잘라주면 되는데 아직 다 안 올라와서 쟤들이 올라오면 모주, 원 어미 모주는 죽어요. 사라진답니다. 그래서 꽃이 피면 안 되는데 저렇게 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오면 후딱 잘라줘야 돼. 좀 있다가. 그래야 얘들 살려내서 또 이제 번지지. 그죠? 아, 이거 봐요. 능견은 진짜 멋져요. 엄청 멋지죠. 능견은. 능견 바이솔인데 세상에 너무 멋있어. 그리고 비 그만 맞으라고 숨겨놓은 아이들. <laughs> 숨겨놓은 바이솔들. 아, 레드앤 봉황 너무 예뻐요. 내가 숨겨놨다고 그랬어. 내가 비 그만 맞아라 하고 숨겨놨다 그랬더니 막 웃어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여기서 햇볕 보고 잘 자라야지. 턱스트롱, 이거는 턱스트롱 다 틀려요. 요거는 똑같이 봉황, 레드앤 봉황이고, 얘는 턱스트롱 선셋. 이렇게 네 개는 다 나가고 이제 요거밖에 없네요. <laughs> 얘도 왜 이렇게 꼬부라졌어. 세워놔야지. 뭐 기대놔야 되겠구나. <laughs> 와, 뜨거워라. 계속 꽃이 피고 지는 거, 얘 쥐설송이. 이거 봐요. 얼마나 예쁘게 애들이 씨, 씨방도 굉장히 많이 달려 있어요. 씨앗도 많이 달려 있어 갖고 다 잘라내줘야 되고, 이렇게 자라는 애들인데 이거 봐요. 씨방이 다달다달다달 열렸죠. 이게 다 씨앗이 들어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이런 게 잘 채취해서 날아가지 않게 해야 돼요. 여러분 즐거운 날, 행복한 날 되세요. 사랑합니다.